더닝 크루거 효과. 더닝 크루거 효과가 있다. 특정 분야의 역량이 부족한 사람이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인지 편향이다. 능력이 없는 자는 자주 잘못된 판단을 내린다. 무능하기 때문에 자신의 실수를 깨닫지 못한다. 이런 자들은 자신의 능력을 실제보다 스스로 높게 본다. 반면에 타인의 능력을 알아채지 못한다. 잘난 척이 지나치고 남을 가르치려고 든다. 조금 아는 것을 갖고 함부로 남을 가르치는 자들을 맹자는 호위인사라고 불렀다. 세상에는 확증 편향에 빠져있는 자들이 적지 않다. 게다가 그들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나라를 위험에 빠뜨린다. 사마천은 세상을 현혹하고 나라를 위태롭게 만드는 자들을 경위지사라고 불렀다.